김상수 의원입니다. 화성시가 NC다이노스 프로야구단의 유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NC다이노스는 연고지 이전 가능성을 언급을 했고, 울산 성남 유치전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된 지역으로 공룡을 팀 마스코트로 삼는 NC 다이노스의 상징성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현대자동차 등 다양한 민간 협력도 모색할 수 있습니다. 10년간 2천억 이상의 누적 경제 효과가 1,800명의 고용 창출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화성시가 NC다이노스 유치를 위해 전담 TF를 즉시 구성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구장 부지 검토, 지역 기업과의 협업 가능성을 분석, 제안서 준비 등을 전략 수립이 시급합니다. 야구가 도시를 살린다는 말이 화성에서도 현실이 되는 그날은 결코 멀지 않았습니다.